이곳은 수심 7cm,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기적의 바다, 엄마의 뱃속. 모든 생명은 지켜져야 합니다. 그것이 차 밖에 있을지라도 사람이 타고 있다. 현대모비스.
BMW 뉴 X3가 출시됐습니다. 지난 17일 펼쳐진 미디어 발표회와 시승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새로 출시된 X3는 구형에 비해 약간 커졌고 특히 휠베이스가 확대돼 실내 공간이 대폭 늘어났습니다. 새로운 내비게이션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손동작으로 조작이 가능한 제스처 컨트롤과 최신 iDrive 시스템으로 작동되며 그 외 실내외 ambient light, LED 헤드라이트 등 다양한 편의 장비들이 탑재돼 있습니다. 엔진에 따라 190마력의 힘을 내는 4기통 2리터 디젤 엔진을 탑재한 20D, 265마력, 6기통 3리터 디젤 엔진을 탑재한 30D 두 가지 모델이 있으며 각 모델별로 고급화를 표방한 X라인과 고성능 외관을 표방한 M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차체의 크기는 약간 커졌는데 얼핏 보기에는 더 우람해진 모습입니다. 휠베이스가 길어지고 바퀴가 차체 바깥쪽으로 최대한 밀려나가 넓고 낮은 스탠스를 보여 안정감이 있어 보이죠. 크기를 키운 kidney 그릴은 BMW의 날렵한 이미지와는 조금은 동떨어진 모습이지만 험한 길을 주행하는 강인한 이미지를 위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실내 공간은 밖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넓어졌습니다. 대시보드의 모양, 시트 배치, 높이, 헤드라이너의 형상 등 실내 마감재의 모든 요소가 내부가 넓게 느껴지도록 디자인됐죠. 시트는 슬림하면서도 몸을 잘 감싸줍니다. 얇은 등받이 덕분에 뒷좌석 공간도 꽤 넓습니다. 굳이 크기로 급을 나눈다면 준중형급 SUV인데 실내는 중형급을 넘보고 있습니다. 윗급 X5보다 더 넓을 것 같은 착각도 들게 할 정도니까요. 뒷좌석을 접으면 광활한 짐칸이 생깁니다. 괜히 스포츠 실용차라고 불리는 게 아니겠죠.
실내 마감재와 조립 품질은 프리미엄급 차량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고급스럽고 꼼꼼하게 돼 있습니다. 손이 닿는 곳에는 딱딱한 플라스틱은 전혀 없고 금속재 마감이나 장식도 촌스럽거나 지나치게 튀지 않네요. 그런데 달리던 중 가끔 문짝에서 잡소리가 들렸던 점은 아쉽습니다. 차고가 높은 SUV지만 운전석에 앉아보면 세단이나 스포츠카에 탄 착각이 들 정도로 포지션이 낮습니다. 그럼에도 밖을 내다보는 시야는 답답하지 않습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 측 후방에 보이는 사각도 많이 줄었고 사이드 미러의 사각도 거의 없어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장착되는 내비게이션의 안내 품질도 아주 좋아졌습니다. 제스처 컨트롤은 아쉽게도 사용하지 못했는데 버튼의 배열이나 아이드라이버의 조식도 아주 직관적이고 쓰기 편했습니다. 일부 유럽차에서 보였던 배치의 위화감이나 어색함은 전혀 없고 너무나 익숙해서 마치 국산차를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번에 시승한 20D 모델에는 기존에 쓰였던 엔진을 개량해 더욱 강화된 실주행 배기가스 규정을 만족시키기 위한 신형 엔진이 탑재됐습니다. 다소 아쉬웠던 구형 모델의 엔진 소음이 많이 개선됐습니다. 하지만 밖에서는 디젤 엔진의 특유의 소음이 들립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가솔린 차량과 거의 구분이 가지 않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주행 소음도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수준인데 접지력이 좋은 광폭 고성능 타이어 때문일지 노면에 따라 노면 소음이 다소 들릴 때가 있습니다. 풍절음은 아주 빨리 달릴 때를 제외하고는 그다지 거슬리진 않네요. 엔진과 매칭된 8단 자동 변속기는 독일 GF의 8HP라는 제품으로 최상의 성능을 내는 명기로 알려져 있죠. 그 명성에 걸맞게 엔진 출력을 빠짐없이 깔끔하고 부드럽게 바퀴에 전달하는 실력이 일품입니다. 일상주행을 할 때에는 부드럽고 급가속 등 스포츠 주행을 할 때에는 재빠르게 기어를 올리고 내리는 실력을 가졌죠. 마치 텔레파시로 연결돼 운전자의 의도를 미리 알고 작동하는 느낌입니다. 기본으로 탑재된 xDrive 4륜 구동은 최적의 접지력을 유지시켜주는 또 하나의 신기한 마술사입니다. 고속주행이나 굽이가 심한 winding 주행을 할 때에는 차체를 안정적으로 컨트롤하고 모래, 자갈길 등 오프로드 구간에서는 안정적인 traction으로 험로를 탈출합니다. 사실 시승 내내 가장 아쉽게 느껴졌던 부분이 힘 부족입니다. 190마력이란 출력은 이 크기의 차에는 절대 모자라진 않지만 워낙 변속기와 구동계의 성능이 뛰어나 상대적으로 엔진이 약하게 느껴진 것이죠. 초반에는 강력한 토크 덕분에 시원시원하게 나가는데 속도가 붙으면 그 쾌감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아마도 실주행 배출가스 규정을 지키기 위한 고육지책으로 보입니다. 잠깐 타봤던 30D 모델에선 이런 아쉬움이 전혀 없었죠. BMW는 날카로운 핸들링과 밸런스로 잘 알려진 메이커죠. 주행 성능은 뛰어나지만 그 때문에 승차감이나 소음 방지 쪽에서 약간 손해를 봤다고 알려져 왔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런 편견이 깨지고 있어요. 최근에 출시된 BMW 모델들은 주행성을 포기하고 승차감을 추구하는가 싶을 정도로 안락해지고 있죠. X3도 예외는 아닙니다. 생각보다 부드러운 승차감에 한번 놀랐고 단단한 차체 강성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차체가 높은데도 흔들림이 적어요. 과속 방지턱을 천천히 넘을 땐 부드럽게, 속도를 내서 넘을 때는 단단하게 넘어갑니다. 저속에서는 약간의 출렁임도 용인하는데 같은 곳을 빨리 달리면 노면을 움켜쥐고 달립니다. 험한 길을 지날 때의 접지는 약간은 불안합니다. 그러나 똑똑한 traction control 때문에 차가 빠져 갇히는 사태는 벌어지지 않습니다. 자갈이나 깊은 물은 무리 없이 지납니다. 울퉁불퉁한 길을 지날 때 심하게 흔들리고 요동을 쳤지만 차체가 비틀리거나 흐트러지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튼튼한 차체가 인상적이죠. 오프로드를 주파하는 차는 아니지만 승용차로는 갈 생각도 못하는 길을 뉴 X3는 여유롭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짧게 지나본 winding 구간에서는 BMW가 자랑하는 앞뒤 무게 배분, 50대 50의 무게 배분과 날카로운 핸들링이 빛을 발합니다. 고성능 타이어인 피렐리 P7도 한몫했죠. 접지력이 강하고 꽤 빨리 달릴 수 있습니다. 피드백은 예전처럼 날카롭지는 않지만 충분히 자연스럽고 재미있네요. 3시간여의 고속도로 및 시내도로 주행, 짧지 않았던 험로, 그리고 짜릿했던 winding까지 다 달리고도 연료 게이지의 바늘은 맨 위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시승기간 내내 연비는 리터당 12km대를 유지했는데 1900kg에 육박하는 무거운 차로서는 훌륭한 연비입니다. 길이 좁고 교통 정체가 심하며 주차 공간이 열악한 우리나라의 도로에서는 큰 차가 어울리지 않습니다. 넓은 실내를 가진 덩치 큰 SUV는 운전이 능숙한 드라이버에게도 부담스럽죠. 그래서 준중형 SUV를 많이 찾는데 기존 X3는 실내 공간이나 정숙성 등에서 아쉬움이 분명 있었습니다. 이런 아쉬움이 많이 개선된 새로운 X3는 여러모로 우리나라의 교통 환경에 적합합니다. 필요하면 짐을 많이 실을 수 있고 어른 4명이 편안하게 탈 수 있으면서도 차체가 크지 않아 주차도 편하죠. 차체가 높아 시야가 넓은 것은 SUV의 장점입니다. 운전이 서툰 여성 운전자에게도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이고요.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가 따라잡으려고 노력하는 타도의 대상인 BMW. 경쟁사가 다 따라잡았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다시 저만큼 달아나버리는 기술력과 혁신, 그러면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헤리티지는 그대로 간직한 브랜드 BMW. BMW는 다른 메이커들의 영원한 벤치마킹 대상입니다. 교통뉴스 민준식입니다.
자율주행차를 주제로 한 세계 최초의 모터쇼인 2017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가 경기도 판교 제로시티에서 3일간 개막됩니다. 국제 포럼부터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현장에서 알아보겠습니다.
탄소 배출과 환경오염은 물론 사고 위험이 없는 미래형 혁신도시를 만방에 알리는 거국적 행사인데요. 경기도와 서울대학교가 공동 주최하고 킨텍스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이 공동 주관하며 국토교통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업통상자원부 후원으로 개최됐습니다.
판교 제로시티에서 세계 최초로 열린 2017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는 경기도가 추구하는 4차 산업의 핵심 표상이자 상징적 이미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행사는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고 주도하는 자율주행 산업의 혁신 클러스터 선언과 12월에 운행될 자율주행차 제로셔틀 시범 운행을 알렸습니다. 오프닝 영상과 함께 등장한 자율주행차의 synchronized driving으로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행사장을 가로지르는 두 대의 자율주행차가 마치 무대에서 춤추듯이 300여 미터나 되는 도로를 음악에 맞추는 동작으로 운행됐는데요. 성낙인 서울대 총장, 김태년 국회의원, 김정렬 국토교통부 교통물류실장, 경기도시공사 김용학 사장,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정택동 부원장 외 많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저희 경기도와 함께 서울대학교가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꽃을 피워서 전 세계의 글로벌 스탠다드를 만들어 갈 것이고 꽃을 피워서 전 세계의
남지사는 축사를 통해 2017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한다는 말을 시작으로 국가 차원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셨다면서 성낙인 서울대 총장을 위시한 김태년 의원과 국토부 김정렬 물류실장 등 외빈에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요새 잘 되고 있습니까? 아울러 이 솔루션을 도구 교통 물류실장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사고가 없는 보행자 천국을 세우는 상징물이 될 것을 확신한다면서 학계와 관계자를 일일이 호명하는 답례 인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개막식에 등장한 첨단 로봇 드론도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 일조했는데요. 잠시 로봇 드론을 살펴봤습니다. 개막사에서는 자율주행 자동차는 IoT, 5G, AI, 클라우드 등 각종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고부가 가치 산업인 동시에 안전한 도로교통 환경을 조성하는 지름길이라고 했는데요. 이는 곧 삶의 질 향상을 비롯한 심각한 대기오염을 해소하는 상대적 기대 효과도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판교 미래자율주행 자동차 상용화는 새로운 도시 비전의 발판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박기호 교수님 어디 계십니까? 제자 선생님이신데 도의회 이렇게 모두 함께 성남이
미래에서 현실로 다가온 자율주행의 첫 번째 실증단지가 경기도 성남에 들어서게 된 것도 축복이지만 이곳에서 대한민국 자율주행 기술의 꽃을 피우고 그 향기를 전 세계 글로벌 스탠다드로 전수한다는 것은 전 국민의 염원이라고 가름하면서 외빈 인사가 시작됐습니다.
저희 경기도와 함께 서울대학교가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꽃을 피워서 전 세계의 글로벌 스탠다드를 만들어갈
김태년 의원과 국토부 김정렬 물류실장의 축하 인사로 이어졌는데요. 도민과 국민에게 각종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고부가 가치 산업인 자율주행차 관련 기술을 소개하는 한편 직접 시승 기회 등을 통해 일반인에게 무사고 원칙의 자율주행 기술 공개와 알리는 데 주력한다는 뜻을 시사했고 걸그룹의 축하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흥겨운 축하 공연이 끝나자 VIP단이 산업전시관을 돌아보는 오프닝 세리머니와 테이프 커팅식이 거행됐습니다. 사람과 자동차가 안전하게 소통할 수 있는 데이터와 기술 협업이 4차 산업 핵심이고 인간을 위협하게 만드는 요소를 제로화시키는 철학으로 경기도 판교가 대한민국에서 최초의 실증단지 중심이 됐다고 했습니다. 이어 국제포럼을 찾은 남지사는 4차 산업혁명 시대 자율주행 산업 생태계라는 기조연설에서도 자율주행이 바로 핵심적 기술이며 이는 자동차 시장의 메가트렌드임을 강조했고 또 하나의 미래가 판교에서 시작됐다는 것을 명확하게 밝혔는데요.
너무 창의적인 됐으면 하고요. 그것이 아마 오늘 포럼이 갖는 지금이라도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인간의 행복을 저해. 근데 여러분 얘를.
특히 오는 12월 운행을 앞둔 자율주행 셔틀 운행은 꿈의 미래를 우리 눈앞에 펼치는 시점으로 유례가 없는 전 세계 4차 산업혁명 플랫폼 힘찬 출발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경기도와 한국도로공사가 판교 제로시티 입주 협약을 체결하고 자율주행 시험 연구개발을 위한 오픈 플랫폼을 구축하는 기반 협력에도 합의했는데요. 오늘 뜻깊은 행사에 큰 힘이 된 국토교통부 김정렬 실장을 만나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 지금까지 연구되고 진행되어 온 그 실적들을 우리 사회에 보여줄 수 있는 또 계기가 된 거고요. 둘째로는 그 우리나라의 관련 정책이라든가 제도, 또 기업들의 그 투자 방향이라든가 정부의 정책 전환의 그 기틀로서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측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가장 큰 산업의 기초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4차 산업혁명의 동력으로서 세계적인 어떤 모델, 가장 앞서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국토교통부와 뜻을 같이 하는 한국도로공사는 판교 제로시티 1단계 부지에 자율주행 운영연구센터와 스마트 톨링 연구센터를 건립하게 됩니다. 경기도와 한국도로공사는 자율주행 관제센터와 연계 운영하면서 입주기업이 필요로 하는 연구개발과 데이터 공유 지원을 비롯 한국도로공사에도 판교 제로시티 산업시설 용지 수의계약 공급 등의 행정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이재율 경기도 행정일부지사는 이번 협약을 통해 완전한 자율주행 테스트베드가 구축되고 민간의 ICT 기술 개발을 지원함으로써 공공과 민간이 상생 협력하는 산업 생태계가 조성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개막식 후 야외 행사장에서는 도민과 국민 대상 자율주행차 시승회가 12시부터 진행되는데요. 사전 온라인 신청을 통해 선발된 시승자들이 자율주행차를 타고 공감하는 체험 행사로 3일간 약 330명이 예약 참여한다고 하는데요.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아빠가 운전할 때는 안전하지 않고 빨리 달렸는데 그 반면에 자율주행차는 차로도 안 벗어나고 천천히 안전하게 잘 가요.
자율주행 관제센터와 통합관제 플랫폼을 비롯한 LOT 시스템과 빅데이터 시스템 등 자율주행 교통 인프라가 2019년에 구축될 예정인데요. 일반 차량들과 같이 달리는 실제 도로 환경에서 V2X에서는 안전이 우선입니다. 관제센터를 중심으로 신호등과 각종 도로 인프라, 주변 차량, 보행자 등이 급변하기 때문이지만 이런 다양한 요소를 통신기술로 소통한다고 하는데요. 안전 우선 선포처럼 자율주행 오픈 테스트 베드만이 아닌 미래도시 교통 시스템을 구현한 판교 제로시티로 거듭나고 자율주행차 분야에서의 세계적인 신기루, 랜드마크로 떠오르길 기대합니다. 현장에서 교통뉴스 공희연입니다.
경기도와 서울대학교가 주최하고 킨텍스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이 주관한 2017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는 국토교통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업통상자원부, 한국토지주택공사, 경기도시공사 후원으로 2017년 11월 16일부터 3일간 판교 제로시티 기업 지원허브에서 열렸습니다. 개막식과 자율주행 EV쇼런의 찬사를 보낸 VIP단은 자율주행 산업박람회를 돌아봤습니다. 기업지원허브 1층 전시홀에는 판교 제로시티와 경기도 미래도시비전을 담아낸 주제관과 국내외 완성차 업체와 IT 부품업체의 자율주행 관련 기술들이 소개되는 비즈니스관으로 구성돼 있는데요. 산업박람회장에는 주 하나텍 시스템의 차량 감지 센서와 모니터링 기술, 이지마일의 자율주행 차량, 스프링클라우드 자율주행 플랫폼, 주 KT 자율주행 관련 기술과 주 언맨드 솔루션 자율주행 차량 및 플랫폼, 주 서돌 전자통신 신호 등 V2X 연계 디바이스 소프트웨어, 켐트로닉스 V2X 단말기 등 무려 23개 업체에서 개발된 선진 기술들이 소개됐습니다. 다양한 체험 이벤트 속에서 3일간 전시되는 자율주행 산업박람회 라운딩이 끝난 후 이틀간 다목적 홀 국제회의실에서 열리는 국제포럼 현장을 찾은 남경필 도지사는 기조연설을 했고, 한국도로공사 등과 판교 창조경제밸리 입주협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자율주행 산업생태계 조성을 위한 정부와 산학연을 비롯 글로벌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정부와 정부를 교류하고 4차 산업혁명과 자율주행 산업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곳인데요. 자율주행차 제로셔틀 앞에 선 남 지사는 인간 존엄 위상을 키우고 지켜주는 자율과 무공해 교통시티 의미를 제3 강조했습니다. 경기도 자율주행차 제로셔틀은 경기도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주도로 개발한 차량으로 국내 연구기관과 자동차 제조업체, ICT 기업 등의 협업에 의해 창출된 고유 디자인이라는 점은 의미가 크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오는 12월부터 판교 제로시티와 판교역 사이 5.5km 일반 도로에서 시범 운행되는 제로셔틀은 실도로 환경에 적용된 V2X 통신기술을 응용한다고 했습니다.
세계 모터쇼 트렌드인 2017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를 현장에서 알리는 자율주행 EV 쇼런은 야외 행사장과 기업 지원 허브 1층 세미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야외 행사장에서는 자율주행 EV 쇼런이 펼쳐졌고 온라인 사전 신청자 330여 명이 시승했습니다. 자율시승차는 국토교통부 임시운행허가를 취득할 예정인 국민대학교 지능형 차량설계 연구실 박기용 교수팀의 그랜저 HG인데요. 여기서 KT는 레이더와 카메라, GPS로 구성된 차세대 융합기술 핵심인 원활한 자율주행 소통을 구사하면서 개막식 synchronized driving 퍼포먼스를 연출했습니다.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국민대학교 무인 자율주행 트램은 무인 자동차 로봇 플랫폼 제조업체 언맨드 솔루션이 공동 개발한 전기로만 구동되는 친환경 차량으로 센서와 프로그램, 운행 기법이 탑재됐는데요. 무인 차량 연구실 김정아 지도교수는 방향지시등과 야간 운행에 필요한 전조등이 달린 5단계 완전 무인 자율주행 기술을 지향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의 AEV-1은 기아자동차 레이의 라이더 센서와 카메라, GPS, INS 등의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했는데요. 핸들과 기어스틱, 엑셀러레이터, 브레이크 등 각 조작장치마다 설치된 개별 모터가 소프트웨어 명령에 따라 작동하기 때문에 운전자는 목적지 입력만 하면 됩니다. 하이라이트인 자율주행차와 인간 미션 대결에는 대창모터스가 개발한 초소형 전기차 다니고에 충북대학교 타요팀의 자율주행 기술을 접목한 차량이 활용됐는데요. 타요팀은 2017 대학생 자율주행 경진대회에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을 수상한 다니고를 기반으로 라이다와 센서, 카메라 등 자율주행 관련 기술들을 응용했다고 합니다. 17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자율주행차와 인간의 최초 미션 대결 행사에는 남경필 도지사가 직접 참가했는데요. 이번 대결은 장애물 회피, S라인 턴, 굴절 코스 통과 등 다양한 주행 상황에서 자율주행차와 인간이 각각 얼마나 정확하게 미션을 수행하는지를 평가해보자는 취지에서 마련됐습니다. 낙하물을 피하고 공사 표지판과 보행자 인식 능력, 속도 제한 등 다양한 교통상황 미션 완수를 기반으로 출발부터 도착 시간으로 순위를 정하는 대결인데요. 경력별 남녀 운전자 6명 중에는 남경필 경기도지사와 한민관 카레이서가 인간 도전자로 나섰습니다. 남 지사는 미션 대결이 끝나자 안전이 최우선이고 사람이 다치지 않도록 사고를 없애는 게 1번이라고 강조했고 자율주행 자동차 발전 방향의 최우선 또한 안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자율차의 목적은 자율차 자체가 아니라 인간의 행복이고요. 그 행복을 갈아먹는 일들을 없애는 것, 그것을 제로로 만드는 게 우리 판교 제로시티의 추구하는 목표인데요. 바로 사고, 그리고 매연 이런 것들부터 없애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바로 이 사람과 이 자율차의 대결은 어떻게 하면 앞으로 이 기술을 가지고 사고가 없는, 교통사고가 없는 그런 세상을 만들지에 대한 고민인데요.
인간 두뇌와 인공지능이 겨루는 드라이빙 미션 대결에 나선 학생과 현재 택시를 운전하는 베테랑 여성 운전자의 솔직한 심경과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닐 것 같았었는데 마지막에는 또 경쟁심이 생겨서 막 밟고 가게 됐어요.
앞으로 이런 세상 온다면 운전하시는 분 입장에서 어떨까요?
좋을 것 같아요. 길도 지금 너무 복잡한 도로면 어디 가면 주차할 때도 공간이 너무 좋잖아요. 마음대로 갈 수도 있고 편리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정오부터 오후 2시까지 3일간 계속되는 자율주행차 행사장을 둘러봤는데요. 출발 대기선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혼자서 오가는 다양한 자율주행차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운 좋게 시승을 마친 탑승자를 만나봤습니다.
아빠가 운전할 때는 안전하지 않고 빨리 달렸는데 그 반면에 자율주행차는 차로도 안 벗어나고 천천히 안전하게 잘 가요.
국내 자동차공학도와 메카트로닉스 전공 학생들이 제작한 e파워트레인 포뮬러 경주대회인 2017 대학생 e포뮬러 경주대회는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3일간 진행됐는데요. 10개 팀이 가속과 제동, 오토크로스, 내구레이스로 성능을 평가하고 검차와 주행 이벤트, 가산 평점 등으로 순위 결정해서 울산대학교 팀이 우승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EV 차량으로 스피드를 겨루는 모터스포츠 이벤트 팸스 2017 EV 슬라럼 대회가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진행됐는데요. 운전면허 취득 3년 이상의 무사고 운전 경력자를 상대로 선발된 남녀 각 20명의 드라이버들이 S라인 슬라럼과 레인 체인지 슬라럼, 서클레인 등의 스릴 코스 350m를 달렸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기업 지원 허브 1층 국제 세미나실에서는 초등부와 중고등부 학생들이 직접 조립하고 프로그래밍한 팸스 2017 레고 자율주행차 경진대회가 있었는데요. 준비된 콘테스트 경기장 트랙을 달리게 되는 로봇 레고 자율주행차로 대결하는 게임 행사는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기업지원 허브 맞은편 특별 시연장에서는 전기자전거와 전동보드, 전동휠 등 친환경 스마트 모빌리티를 타볼 수 있는 행사가 열렸는데요. 3일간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된 스마트 모빌리티 전시와 시연은 선착순 현장 등록을 통해 관람객이 직접 시승과 체험도 해보고 구입할 수 있는 에코마켓도 운영됐습니다. 3일 동안 펼쳐졌던 자율주행차 모터쇼는 18일 종료됐습니다.
진행 측은 갑자기 추워진 날씨와 짧은 기간에도 불구하고 사상 처음 열린 자율주행차 모터쇼에 12,000여 명의 관람객들이 방문했다고 했는데요. 이틀째 오후는 아이를 동반한 가족 단위의 관람객들도 늘어나 체험교육장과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미래혁신기술 전달에 충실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판교 제로시티를 알리는 2017 자율주행차 모터쇼는 일반인 호응도를 촉진시키는 체험과 참여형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2시간씩 진행된 자율주행차 시승회는 사전 온라인 등록만으로도 시청자가 넘쳐났고 뉴스에서나 봤던 자율주행차를 직접 타볼 수 있는 기회도 주어졌는데요. 대학생과 젊은 층 참여가 유난히 돋보였던 행사라는데 초점이 맞춰진 것 같습니다. 남경필 도지사께서는 제주가 선포한 탄소 프리랜드에 앞서 사고 없는 제로와 공해 없는 제로로 삶의 질을 높이는 상징적 타운 조성을 선포했습니다. 안전주의 시티는 이제 경기도지사의 새로운 공약이 된 셈입니다. 교통뉴스 송수정입니다.
교통뉴스 11월 넷째 주 퀴즈입니다. 주간뉴스 310회에서 판교 제로시티에서 열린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에서 경기도가 추구하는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한 산업의 혁신인 클러스터 선언과 이것의 시범 운행이 있었는데 이것은 무엇입니까? 정답 아시는 분은 cartvnews.com 퀴즈 메뉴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당첨 시청자께는 카레츠 자동차 케미컬 세트 상품을 보내드립니다. 지난주 당첨은 경기도 장애인체육회 김효수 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